커피 한 잔, 콜라 한 캔, 매일 드시는 음료 때문에 몸이 조용히 아프고 계신 건 아닐까요? 오늘은 음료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, 그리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음료수 한 병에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? 500ml 콜라 한 병, 각설탕 약 13개, 캔커피 한 캔, 각설탕 5개에서 7개, 과일주스 한 팩, 각설탕 10개 이상. 문제는 이 설탕이 액체라는 점입니다. 고체 음식보다 훨씬 빠르게 흡수되고 배는 안 부르는데 칼로리만 높습니다. 매일 한 잔씩 마신다면 한 달이면 각설탕 300개, 1년이면 무려 3,600개를 드시는 겁니다. 젊을 때는 괜찮았는데 나이가 들수록 같은 양을 마셔도 몸의 반응이 다릅니다. 왜 그럴까요? 60대 이후엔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. 당분을 처리하는 능력도 떨어지고 혈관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. 그래서 같은 음료를 마셔도 혈당이 더 오래, 더 높게 유지되고 혈관에 부담이 더 가며 간에 지방이 쌓이기 쉬워집니다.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당이 많은 음료를 자주 마시는 분이 그렇지 않은 분보다 근육이 약해지고 기력이 떨어질 위험이 2배 이상 높다고 보고했습니다. 그럼 어떤 음료를 조심해야 할까요? 탄산음료 500ml 한 병에 각설탕 13개 이상입니다. 과일음료 100% 과일이라 해도 당분은 그대로입니다. 믹스커피 하루 2잔에서 3잔이면 당분과 프림이 몸에 쌓입니다. 에너지 드링크 피곤해서 마신 음료가 오히려 간을 피곤하게 만듭니다. 제로음료 칼로리는 0이어도 단맛 중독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맛은 좋지만 몸은 정직하게 반응합니다. 그럼 음료를 줄이면 우리 몸은 어떻게 변할까요? 일주일 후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합니다. 2주일 후 식욕 조절이 편해지고 불필요한 간식이 줄어듭니다. 1개월 후 복부 지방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3개월 후 간 수치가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됩니다. 6개월 후 당뇨와 심장병 위험이 확실히 낮아집니다. 몸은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정직하게 반응합니다. 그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? 1단계. 오늘 하루 내가 뭘 마셨는지 적어보세요. 언제, 어디서, 왜 마셨는지 파악하는 게 시작입니다. 2단계. 대체 음료를 정해두세요. 보리차, 탄산수, 레몬 한 조각만 넣어도 맛있습니다. 따뜻한 허브티 또는 그냥 물. 3단계. 한 번에 끊으려 하지 마세요. 양을 반으로 줄이거나 물로 희석해서 천천히 줄여가세요. 4단계. 식후 습관을 바꿔보세요. 믹스커피 대신 따뜻한 물이나 차 한 잔. 이것만 바꿔도 한 달에 설탕 150g을 줄일 수 있습니다.
5단계 작은 보상을 만들어 보세요. 음료 끄는 날은 산책하기, 일주일 성공하면 건강한 간식 사주기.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건강을 만듭니다. 음료는 조용합니다. 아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몸은 기억합니다. 매일 마실 그 한 잔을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. 오늘부터 하루 한 잔 음료 대신 물로 바꿔보세요. 당신의 건강은 작은 결심 하나로 시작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건강하세요.